김용빈, 정의를 바꾸다. 트로트는 더 이상 별표 별표 옛 노래 별표 별표가 아니다. 그가 젊은 세대를 완전히 매료시키다. 김용빈의 전통 음악 재해석 기술이 화제로 드러나다.
Glowing star.
불 십일월 십오일 디 사 트로트 역사를 다시 쓸 대담한 컴백 예고. 트로트가 부모님 세대의 추억이나 옛 시절의 향수를 위한 음악이라고 생각했다면 아마 김용빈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을 것입니다. 이 문장은 현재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트로트 왕자 김용빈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강렬하고 대담한 컨셉으로 컴백을 예고하며 케이팝과 트로트 팬들을 동시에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귀환은 단순한 신곡 발표를 넘어 트로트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는 혁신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용빈 측이 교묘하게 흘린 단서들, 흑백의 신비로운 이미지, 별표 별표 십일 점 일오, 십오 minutes 별표 별표라는 수수께끼 같은 문구. 로 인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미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그의 팀은 이번 컨셉은 K네티즌들을 열광시킬 것이며 김용빈 커리어 중 가장 충격적인 무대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아기 트로트 신동의 탄생과 몰락, 너무 일찍 찾아온 영광의 무게. 이 혁신을 온전히 이해하기 위해선 모든 것이 시작된 과거로 돌아가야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대구, 일곱 살 소년 김용빈은 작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불러 대상을 거머쥐며 별표 별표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이라는 전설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사랑하고 잃고 그리워해 본 사람처럼 노래했고 아이의 얼굴을 한 어른이라 불렸습니다. 이천사 년 그는 첫 앨범 별표 별표 새옹화야 별표 별표로 정식 데뷔하며 트로트가 젊고 개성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티브이엑스큐, 빅뱅 등 케이팝 그룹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트로트는 순식간에 별표 별표 과거의 음악 별표 별표로 밀려났습니다. 십 대 중반, 세상의 냉정한 현실을 마주한 김용빈은 연예계의 주변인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더 이상 트로트를 듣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무도 들어주지 않자 마치 제가 사라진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후일 인터뷰에서 도쿄타워 침묵과 싸움, 고독 속에서 다져진 진심. 이천팔 년 김용빈은 모두를 놀라게 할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을 떠나 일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도쿄의 외로운 밤들 속에서 그는 사춘기로 인해 변하는 목소리, 부서지는 감정, 공황장애라는 고통과 싸워야 했습니다. 칠 년간의 긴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그가 은퇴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예술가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에게 음악은 마지막 끈이자 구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트롯 전국체전 별표 별표의 김용빈이 무대 위에 다시 섰을 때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십 년 가까이 자취를 감췄던 그는 눈빛은 더 깊어졌고 목소리는 더욱 따뜻해져 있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기술뿐 아니라 진심 어린 감정으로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톱 오에 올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기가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린 자신을 되찾기 위한 여정의 시작, 별표 별표 부활의 장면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왕관 엠알, 트롯 삼, 그리고 우승, 의심을 이긴 자의 선언. 사 년 뒤인 별표 별표 이천이십사 년 엠알, 트롯 삼 분 별표 별표에서 그의 이야기는 정점에 달했습니다. 초대 시즌 우승자 임영웅 등 레전드 심사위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김용빈은 성숙한 남자의 모습으로 무대에 섰습니다. 그는 첫 무대부터 팔 주 연속 국민 투표 일 위를 지켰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외로움, 사랑, 그리움 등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음악으로 들려주는 감정의 여정이었습니다. 특히 그리운 사랑을 부르던 날, 그의 절제된 목소리와 눈빛은 오랜 세월 그를 기다려준 관객들에게 바치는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김용빈은 의심을 이기고 두려움까지 극복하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는 증명했습니다. 어떤 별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단지 더 밝게 빛나기 위해 잠시 숨을 고를 뿐이다. 고압 트로트의 재해석, 배드보이로의 파격 변신. 새로운 영광 속에서도 김용빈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발매된 별표 별표 금수저 별표 별표가 멜론 차트 일 위를 차지했음에도 그는 트로트의 개념 자체를 뒤흔들 강력한 폭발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공개될 뮤직비디오는 오억 원 이상이 투입되었으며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를 연출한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컨셉은 별표 별표 감금된 사랑 별표 별표에서 영감을 받아 검은 옷을 입은 배드보이로 변신한 김용빈이 감정의 쇠사슬을 끊고 자유롭게 빛 속으로 걸어나가는 이야기입니다. 파격적인 비주얼, 머리를 뒤로 넘기고 칼날 같은 눈빛, 짙은 아이라인, 구찌가 디자인한 의상 등 트로트 귀공자 이미지를 완전히 벗어 던졌습니다. 장르의 융합. 타이틀곡 별표 별표 어둠 속의 사랑 별표 별표는 전통 트로트 감성의 전자 비트와 이디엠이 가미되었으며 김용빈이 직접 쓴 랩 파트까지 포함되어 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몸으로 전하는 이야기, 빗속에서 베스트를 벗어던지며 사랑의 상처를 상징하는 타투를 드러내는 등 목소리뿐 아니라 몸으로도 이야기를 전하는 파격적인 퍼포먼스가 담겼습니다. 악수 세대와 장르를 잇는 다리, 트로트의 미래.
김용빈의 대담한 변화는 트로트가 더 이상 부모 세대의 추억이 아니라 젊은 세대가 리듬에 몸을 맡기고 즐길 수 있는 살아있는 음악임을 선언합니다. 실제로 현재 현대 트로트를 듣는 청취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이며 이 변화의 중심에는 김용빈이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이들뿐만 아니라 한때 트로트를 외면했던 이들까지 다시 음악으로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트로트로 시작했음을 부정하지 않지만 그것을 한계로 두지 않고 자신만의 길로 확장시킵니다. 십일월 십오일 뮤직비디오가 공개되고 첫음이 울려 퍼질 때 전 세계는 잠시 숨을 멈출 것입니다. 김용빈이 노래를 부르는 순간 고전과 현대, 케이팝과 트로트의 경계가 무너지고 오직 음악만이 남을 것입니다. 그는 단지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심장으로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사람입니다. 김용빈의 뉴트로트 혁명, 십일월 십오일, 케이팝 문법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은 가수 김용빈의 컴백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트로트 신동의 부활을 넘어 트로트 장르가 케이팝의 대담한 문법을 입고 글로벌 시장으로 폭발하는 뉴트로트, 뉴트라트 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날입니다. 피의 사랑 오에스티에서 감정의 깊이를 보여준 박지현처럼 김용빈은 어둠 속의 사랑 뮤직비디오를 통해 트로트의 잠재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슬레이트 트로트의 경계를 파괴한 뮤직비디오, 오억 원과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감독. 김용빈의 새 뮤직비디오는 단순한 곡 홍보 영상을 넘어 트로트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혁신적인 문화 콘텐츠로 기록될 것입니다. 일. 시각적 충격, 트로트 귀공자에서 배드 보이로. 팬들이 충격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시각적 변신입니다. 과거 벚꽃이 흩날리는 한강에서 흰색 정장을 입고 서정적인 노래를 부르던 트로트 귀공자는 사라졌습니다. 대신 검은 옷, 짙은 아이라인, 칼날 같은 눈빛의 배드 보이가 등장해 억눌린 사랑과 감금된 감정을 노래합니다. 이는 구치가 디자인한 의상과 힙합, 트로트가 절묘하게 융합된 퍼포먼스로 완성되었습니다. 투자 규모 오억 원 이상 투입, 연출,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감독, 촬영지, 제주 절벽, 자연의 웅장함과 아티스트의 고독한 감정 대비. 숨겨진 의미, 빗속에서 베스트를 벗고 사랑의 상처를 상징하는 임시 타투를 드러내는 장면은 그가 목소리뿐 아니라 몸으로 자신의 고통스러운 서사를 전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 음악적 파격.
랩 파트와 이디엠의 결합. 메인 타이틀곡 별표 별표 어둠 속의 사랑 별표 별표는 프로듀서 곡진과의 협업을 통해 전통 트로트 감성의 이디엠 비트를 결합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별표 별표 김용빈이 직접 쓴 짧은 랩 파트 별표 별표가 포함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트로트의 정형화된 음악 문법을 완전히 깨트린 장르의 파괴이자 대담한 실험이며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세대를 향한 명확한 음악적 제스처입니다. 삼. 십오 분의 미스터리, 음악 영화 형식 예고. 에스엔에스에 암시된 십일 점 일오, 십오 minutes 문구는 뮤직비디오가 단순한 삼에서 사 분짜리 영상이 아닌 짧은 음악 영화 형식으로 제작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십오 분이라는 시간 동안 김용빈은 데뷔 후 겪었던 영광, 좌절, 침묵, 부활의 모든 서사를 압축된 영상과 세 곡의 음악으로 풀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등 김용빈이 던진 트로트 르네상스의 불씨. 김용빈의 이번 컴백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일.
선배들과의 차별화된 길. 영탁, 퐁퐁 트로트의 변주를 시도했으나 안전한 영역에 머뭄. 임영웅, 부드러운 감성과 낭만을 유지하며 정통성을 지킴. 김용빈, 명성과 진심을 모두 걸고 별표 별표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 케이팝 스타일의 섹시하고 강렬한 트로트, 별표 별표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별표 별표 부모 세대의 향수가 아닌 지금 이 순간 리듬에 몸을 맡기는 살아있는 음악 별표 별표로 재정의했습니다. 이 구원으로서의 음악 철학. 김용빈의 컴백이 감동적인 이유는 그의 여정 자체가 별표 별표 음악은 굴레이자 구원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칠 년간의 침묵, 공황장애, 무대 공포를 겪었던 그에게 트로트는 별표 별표 족쇄가 아니라 날개 별표 별표가 되었으며 이번 컴백은 팬들이 자신을 믿지 못할 때에도 믿어준 이들에게 바치는 온 마음을 다한 선물입니다. 메가폰 대중의 반응, 논쟁과 열광, 그리고 시대의 변화. 티저 영상 공개 후 디씨 인사이드 커뮤니티에서는 별표 별표, 이건 진짜 예술이다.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트로트가 굳이 섹시할 필요는 없다. 별표 별표는 논쟁이 엇갈렸습니다. 하지만 논쟁 자체가 곧 별표 별표 화제성 별표 별표이며 이는 김용빈이 트로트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흔들어 놓았음을 의미합니다. 데이터, 한국문화진흥원에 따르면 현대 트로트 청취자의 육십이 퍼센트가 십팔 세에서 이십오 세 사이입니다. 이는 김용빈의 타겟층이 이미 형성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래 예측, 한 평론가는 그의 뮤직비디오를 별표 별표, 국제적인 문화 소통의 무기이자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별표 별표라고 평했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글로벌 K컬처 시장에서 트로트의 영역을 개척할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것입니다.
십일월 십오일 김용빈은 단순히 우승자의 타이틀을 넘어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는 사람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김용빈 컴백의 문화적 파장, 트로트 르네상스의 도래와 시대 정신의 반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문 속 진실 채널입니다. 가수 김용빈 씨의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 대담한 컴백이 케이팝과 트로트 팬덤을 동시에 뒤흔들고 있는 상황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김용빈 씨가 트로트 신동에서 칠 년 침묵과 공황장애를 극복하고 돌아온 영혼의 아티스트로 성장한 드라마틱한 여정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특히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감독이 연출하고 오억 원 이상이 투입된 새 뮤직비디오가 전통과 이디엠, 힙합을 융합하며 별표 별표 트로트 역사상 전례 없는 변신 별표 별표를 예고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이 컴백이 단순한 한 가수의 복귀를 넘어 현재 한국 사회와 음악계에 어떤 별표 별표 문화적 파장 별표 별표를 일으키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구현하려는 별표 별표 트로트 르네상스 별표 별표의 시대정신에 대해 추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뉴트로트가 담은 시대정신, 불안과 구원 사이. 김용빈 씨의 음악과 서사는 이천이십 년대 한국 사회가 겪고 있는 별표 별표 불안과 회복 별표 별표의 시대정신을 가장 극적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일.
컴백의 상징과 공감의 힘. 김용빈 씨의 칠 년간의 침묵과 공황장애 극복 스토리는 별표 별표 번아웃과 자기 의심 별표 별표를 경험하는 현대인들에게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잃어버린 자신을 되찾는 여정은 대중들에게도 별표 별표 어떤 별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컴백의 상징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극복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만들었습니다. 이 뿌리를 잃지 않는 혁신, 뉴트로트의 철학. 새 뮤직비디오에서 강렬한 댄스와 힙합 비트 속에 숨겨진 아카펠라 엔딩은 김용빈 씨의 확고한 음악 철학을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변화하지만 뿌리를 잃지 않는다 별표 별표는 이 선언은 혁신을 추구하면서도 별표 별표 트로트의 진심과 정통성 별표 별표이라는 뿌리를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뉴트로트, 뉴트라트, 별표 별표의 철학은 과거 세대의 존중과 미래 세대의 수용을 동시에 이끌어내는 별표 별표 트로트 르네상스 별표 별표의 핵심 동력이 됩니다. 칼싸움 케이팝과의 역동적 관계, 트로트의 글로벌 도약. 김용빈 씨의 컴백은 케이팝이 주도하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트로트의 위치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시도로 평가받습니다. 일. 케이트롯의 글로벌 콘텐츠화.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오억 원 이상이 투입된 뮤직비디오는 트로트 콘텐츠가 케이팝 수준의 시각적 완성도를 갖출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별표 별표 감금된 사랑 별표 별표이라는 보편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 언어 장벽을 넘어선 감정적 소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해외 팬 커뮤니티에서 별표 별표 트로트의 첫 글로벌 폭발 별표 별표이라는 기대감을 낳고 있으며 K-트롯의 글로벌 아이콘으로서 김용빈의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경계를 허무는 문화적 소통의 무기. 김용빈 씨는 별표 별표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면 이전 세대의 향수가 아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의 음악 별표 별표이라고 단언합니다. 그의 음악은 이디엠, 힙합, 트로트를 절묘하게 융합하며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이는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제공함으로써 세대 간의 문화적 소통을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짝이는 별 공개 디 사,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심장 박동. 이제 십일월 십오일이 불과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김용빈 씨의 컴백은 단순한 앨범 발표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심장 박동이 될 문화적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디씨 인사이드의 열띤 카운트다운과 언론의 집중 조명 속에서 김용빈 씨는 자신의 명성과 진심을 모두 걸고 트로트의 역사를 새로 쓰려 하고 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음악은 그에게 굴레가 아니라 구원 별표 별표이었음을 증명하며 그의 심장이 뛰는 한 트로트의 시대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오일 전 세계가 숨을 죽이고 김용빈이라는 이름의 새로운 선언에 귀 기울일 것입니다. 김용빈의 대담한 도약, 어둠 속의 사랑이 예고하는 K-트로트의 전면적 혁신과 산업적 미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표 별표 트로트 신동 별표 별표에서 별표 별표 현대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돌아온 가수 김용빈님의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오일 컴백을 둘러싼 폭발적인 기대감과 그의 어둠 속의 사랑 뮤직비디오가 한국 음악계에 던지는 혁신적인 메시지를 심층 분석해온 소문속 진실 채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김용빈님이 칠 세 트로트 신동으로 데뷔한 후 K-팝의 성장에 밀려 겪었던 칠 년의 깊은 침묵과 공황장애를 딛고 트롯 전국체전과 미스터트롯 삼 부를 통해 화려하게 부활하는 감동적인 여정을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비티에스 다이너마이트 감독이 연출하고 오억 원 이상이 투입된 뮤직비디오가 검은 옷을 입은 배드 보이 콘셉트로 트로트와 이디엠, 힙합의 파격적인 융합을 시도하고 있음을 짚었습니다. 오늘은 김용빈님의 이번 컴백이 단순한 개인의 복귀를 넘어 K-트로트 장르의 산업적 미래와 대중음악의 지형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 그리고 변화하지만 뿌리를 잃지 않는 그의 예술 철학이 왜 대중에게 통할 수밖에 없는지 추가적으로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이 토네이도 장르의 대폭발, 어둠 속의 사랑의 구조적 혁신.
김용빈님의 새 뮤직비디오 별표 별표 어둠 속의 사랑 별표 별표는 트로트의 문법을 완전히 깨고 케이팝의 산업적 성공 공식을 트로트에 이식하려는 대담한 실험입니다. 일. 십오 분의 서사, 뮤직비디오의 영화화. 십오 분이라는 수수께끼 같은 문구와 별표 별표 짧은 음악 영화 형식 별표 별표이라는 팬들의 추측은 김용빈 팀이 단순한 노래 홍보 영상이 아닌 별표 별표 서사 중심의 예술 작품 별표 별표를 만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억 원 이상의 제작비와 비티에스 감독의 참여는 뮤직비디오를 별표 별표 영화적 경험 별표 별표로 격상시켜 트로트 콘텐츠의 별표 별표 시각적 퀄리티와 몰입도 별표 별표를 케이팝 최상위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는 전략입니다. 이는 듣는 음악을 넘어 보는 콘텐츠로 진화하는 트로트 산업의 흐름을 주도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이 랩 파트와 전자 비트의 전례 없는 결합. 메인 타이틀곡의 별표 별표 verse, verse의 전통 트로트 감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후렴의 전자 비트, 그리고 김용빈이 직접 쓴 랩 파트 별표 별표가 포함되었다는 사실은 트로트 역사상 가장 파격적인 장르 융합입니다. 프로듀서의 별표 별표 이건 아주 대담한 실험 별표 별표이라는 발언처럼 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세대, Gen Z, 즉 별표 별표 현대 트로트를 듣는 십팔 세 이십오 세 청취자 육십이 퍼센트 별표 별표를 주 타겟으로 하여 리믹스와 이디엠, 힙합에 익숙한 세대의 취향을 저격하려는 치밀한 전략입니다. 삼. 벗어 던짐의 상징, 배드 보이 콘셉트. 빗속에서 베스트를 벗어 던지고 임시 타투를 드러내는 장면과 억눌린 사랑을 노래하는 검은 옷의 배드 보이 콘셉트는 별표 별표 트로트 귀공자 별표 별표라는 기존의 안전하고 정적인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합니다. 이는 별표 별표 감금된 사랑에서 자유롭게 빗속으로 걸어나오는 남자 별표 별표라는 서사와 결합하여 트로트 가수에게도 섹시함과 강렬한 퍼포먼스가 존재할 수 있음을 몸으로 증명하려는 대담한 시각적 선언입니다.